안녕하세요, 한빛티비입니다. 오늘은 박창근님 일월 이십칠일 날 오후 다섯 시에 강원 태백 눈축제에 나오셔가지고요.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오후 다섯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죠. 네, 태백 문화광장 특설 무대에서 어, 박창근님이 나오십니다. 네, 이거는 강원도 태백 눈축제죠. 네, 일월 이십칠일 날 많이 기대하시고, 네, 박창근님 보러 어, 여기 강원도 태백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어, 십사일이었죠. 어, 어제 그저께인데요. 전국투어 콘서트 포항에 잘들 다녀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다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가 간단하게 일월 이십칠일 날 강원 태백에서 박창근님 행사하시는 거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